안녕하세요. 엄마코바늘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제 요 카네이션, 카네이션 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. 요 이파리를 한번 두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해봤는데, 어, 같은 방법인데 이파리만 더 이렇게 약, 어, 좀 한번 넣어봤습니다. 어떤 게 좋을지는 잘 모르겠는데, 어, 어쨌든 오늘은 요 두 개짜리 이파리로 하고요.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핀을 브로치 할 수 있는 그 핀을 이렇게 달아줬고요. 그래서 오늘 준비물은 이제 요 브로치에 할 수 있는 핀, 그리고 저는 이제 오늘 실을 메리노 세테라는 이제 이 실인데요. 어, 울 오십 퍼센트, 아크릴 오십 퍼센트. 그래서 이거는 오에서 육 호 바늘로다가 할 수 있는 그런 굵기입니다. 물론 칠 호 바늘로 해도 되고요. 그래서 실은 이제 예쁜 색상이 있으면, 어, 그건 자연스럽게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이제, 음, 육 호 바늘로 삼 점 오 밀리미터 육 호 바늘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돗바늘, 가위, 가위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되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요 뒤에 이제 요거를 붙일 수 있는, 붙일 수 있는 그 시-, 어, 글루건, 글루건 조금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핀을 보면은 요게 이렇게 사이즈가 하나는 조금 작은 듯한 사이즈가 있고 요건 좀 큰 듯한 그런 사이즈, 두 가지 사이즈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오늘 큰 걸로 이제 달아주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, 어, 오늘은 이제 요 두 개짜리 나뭇잎 두 개 있는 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, 어, 빨간색 먼저 이렇게 가지고 와서, 음, 바늘을 이렇게 이제 한 바퀴를 돌려줍니다. 돌려서 매듭을 이렇게 하고 사슬 여섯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사슬 여섯 개, 여섯 개를 해서 이제 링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여기 첫 번째, 첫 번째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링을 빼뜨기 링을 만들어 줍니다. 자, 이렇게 잡고 이제 요 링 안으로 한길 긴뜨기를 해줍니다. 자, 먼저 한길 긴뜨기 할 때는 사슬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, 사슬 세 개 올리고 한길 긴뜨기를 하겠는데요. 한번 바늘을 걸어서 요 링 안으로, 링 안으로 넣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. 자, 이러면 지금 요 기둥코 하나, 둘, 세 개짜리 했죠. 요거 기둥 하나, 두 개 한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링 안으로 요거 꼬리실은 이렇게 잡고 링 안으로 한길 긴뜨기 두 개 빼주고 두 개 빼주고 지금 세 개 했고요. 당겨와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네 개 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한길 긴뜨기 링 안으로 총 열여섯 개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열여섯 개니까 지금 네 개 했으니까 열두 개만 더 하면 되겠네요. 그래서 요 링 안으로 한길 긴뜨기 총 열여섯 개 하고 옵니다. 자, 요렇게 이제 열여섯 개의 한길 긴뜨기를 해서 왔고요. 요 꼬리실 남아있는 거는 이제 잘라내도 되죠. 요건 잘라내고 꼬리실은 잘라내고 이제 열여섯 개를 했으면, 자, 여기 맨 처음에 기둥코 올렸던 곳 하나, 둘, 세 번째, 세 번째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. 자, 이렇게 빼뜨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이 단 사슬 하나, 둘, 세 개. 세 개 올리고 그 옆에 코, 바로 옆에, 옆에 있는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 한 후에 사슬 하나, 둘, 세 개. 세 개 하고 이제 피코뜨기를 해주겠는데요. 피코뜨기는 요게 지금 사슬 세 개 한 것, 그 맨 아래에다가 바늘을 넣고, 맨 아래에 이렇게 바늘을 넣고 빼뜨기 두 개 다 같이 빼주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 지금 한길긴뜨기 했고 사슬 세 개 해가지고 피코뜨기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다시 그 자리에, 지금 하나 했던 그 자리에 다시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 하나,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했으면 다시 하나, 둘, 세 개 하고 피코. 그 맨 마지막에다가 줄을, 줄에다가 바늘을 넣고 빼뜨기. 자, 지금 이 코에 지금 두 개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다시 그 자리에 한 번 더 한길 긴뜨기 하고 하나, 둘, 세 개 하고 피코뜨기. 맨 아래 줄에다가 바늘을 넣고 빼뜨기. 자, 지금 요 첫 번째 코에 지금 세 개 했습니다. 다시 그 자리에 한길 긴뜨기 하고 다시 하나, 둘, 세 개. 사슬 세 개 하고 피코. 맨 아래 줄에다가 바늘을 넣고 빼뜨기. 자, 지금 네 개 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. 자, 다시 같은 자리에, 같은 자리에 다시 한 번 더 한길긴뜨기 하고 사슬 둘, 세 개 하고 피코, 피코뜨기. 자, 이러면은 지금 첫 번째 코에 하나, 둘, 셋, 맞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의 한길 긴뜨기를 하고 다섯 개의 피코뜨기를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나면 이제 그 옆으로 지금 다섯 개, 이제 그 옆으로 가서 다시 또 한길 긴뜨기, 사슬 둘, 세 개 하고 피코, 피코, 다시 또 그 자리에, 자, 그 자리에 또 한길긴뜨기, 사슬 세 개, 세 번 여기 마지막 줄에 피코뜨기. 자, 이렇게 한 코에 다섯 개의 한길긴뜨기 그리고 피코 다섯 개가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코에도 다섯 개, 세 번째 코에도 다섯 개. 지금 우리가 열여섯 개의 코를 했는데요. 각 코에 한길긴뜨기 하고 피코뜨기, 한길긴뜨기하고 피코뜨기 해서 다섯 개씩, 다섯 개씩 한 코에 여기까지 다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음, 넣을 때 이제 요거를 잘 이렇게 잡고, 잡고, 자, 요거 지금 세 번째 하는데요. 한길긴뜨기 하고 사슬 세 개 하고 피코.
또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세 개 하고 피코 하나 더 해줍니다. 지금 네 개 했고요. 하나 더 한길긴뜨기, 사슬 세 개, 피코. 자, 요렇게 해서 한 코에 다섯 개씩, 다섯 개씩 같은 방법으로 해서 여기까지 열여섯 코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이제 마지막까지, 어, 열여섯 개의 코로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한 코에 다섯 개씩 한길 긴뜨기 피코, 한길 긴뜨기 피코 해가지고 다섯 개씩 해서 이렇게 끝까지 왔고요. 자, 끝까지 왔으면 처음에 이렇게 이제 기둥코 올렸던 것, 처음에 여기 기둥코 하나, 둘, 세 개 올렸던 곳, 여기다가 빼뜨기를 이렇게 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빼뜨기. 자, 그리고 이 실은 이렇게 자릅니다. 잘라서 이렇게 매듭을 하나 지어주고, 요건 이제 마무리를 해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꽃을 좀 만져서 이제 만져주, 만들어 주겠습니다. 이미 지금 이제 워낙 많이 하니까, 이렇게 이제 예쁘게 이제 만들, 만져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만져서 이제 만져주고, 만들어주고, 자, 자, 이렇게 만들어주고, 이제 이파리를, 나뭇잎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나뭇잎은 이제 조금 더 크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나뭇잎은 칠 호 바늘로, 칠 호 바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뭇잎 역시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려서 매듭을 이렇게 지어주고요. 사슬 열 개, 열 개, 하나, 둘, 잠깐만요. 다시요. 자, 이렇게 해서 매듭을 지어주고, 사슬 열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사슬 열 개. 자, 열 개 있으면 그 옆에, 옆에 코부터 바로 짧은뜨기, 그 옆에도 짧은뜨기, 그 옆에는 긴뜨기 감아서 바늘을 넣고 같이 빼줍니다. 같이 긴뜨기, 그 옆에도 긴뜨기, 긴뜨기, 그 옆에는 한길 긴뜨기, 한길 긴뜨기, 그 옆에도 한길 긴뜨기, 그 옆에도 한길 긴뜨기. 지금 한길 긴뜨기로 세 개 했죠. 하나 더 합니다. 그 옆에도 한길 긴뜨기. 자, 한길 긴뜨기 지금 네 개 했습니다. 네 개 했으면 그 옆에도 한길 긴뜨기 하나 더. 자, 그리고 나서 사슬 하나, 둘, 세 개. 세 개 하고 아까 피코 했듯이 요번에도 피코뜨기. 요 마지막 줄에다가 넣어서 피코, 피코뜨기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이쪽으로 돌려서 이제 이쪽에 들어갑니다. 첫 번째부터 한길긴뜨기, 또 그 옆에, 옆에 코도 지금 여기가 지금 첫 번째 코 한 거고요. 자, 두 번째 코도 요 꼬리실은 같이 이렇게 붙잡고 떠줍니다. 고 한길긴뜨기. 지금 이제 반대편하고 똑같이 해주는 거죠. 그 옆에도 한길 긴뜨기. 자, 한길긴뜨기 지금 세 개 했고요. 그 옆에도 한길긴뜨기 네 개, 그 옆에도 한길긴뜨기 다섯 개, 자, 그 옆에는 긴뜨기. 요 꼬리실은 계속 같이 붙잡고 떠주고요. 그 옆에는 긴뜨기, 긴뜨기는 세 개를 같이 빼줍니다. 그 옆에도 긴뜨기, 그 옆에는 짧은뜨기, 그 옆에도 짧은뜨기. 요게 이제 마지막에 넘어갔으니까 이거 좀 잘라내주죠. 자, 마지막 짧은뜨기, 그리고 그 첫 코에다가 빼뜨기. 이렇게 이제 꽃 이파리를 해줬고요. 여기다 이제 이렇게 달아줄, 달아줄 텐데, 자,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끊고 이렇게 빼서 매듭을 하나 쥐어 놓고요. 똑같은 거 하나를 더 만들고 오겠습니다. 똑같이. 자, 이렇게 나뭇잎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붙여주겠는데요. 자, 이렇게 뒤를 요거 빨간 줄, 남은 줄, 요거를 이제 요 안으로, 요거는 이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집어넣고 그냥 요대로 요거 나머지는 잘라내주고요. 자, 지금 여기 요 줄, 요 줄 있는 데다가 요거를 요렇게 하나를 붙여주도록 하겠는데요. 자, 여기다가 글루건에다가 이렇게 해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, 요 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고요. 요 나머지는 이렇게 잘라내주고, 그리고 이제 요거는 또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? 자, 여기 지금 이제 또 글루건을 이렇게 지금 가지고 와서 이렇게 붙였습니다. 나머진 잘라주고, 자, 이렇게 지금 붙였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글루건으로 이렇게 이제 붙여주도록 하겠는데요. 요게 앞이니까 이런 식으로, 자, 글루건 또 해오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글루건 이렇게 해갖고 왔고요. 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글루건으로 붙여줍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렇게 꽃을 좀, 좀 만져주고, 만져서 모양을 이제 만들어줘야죠. 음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꽂아주면 됩니다. 그래서 글루건으로 이렇게 단단하게 붙여서 좀, 어, 굳어질 때까지 좀 만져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. 이러면 그냥 간단하게, 예, 간단하게 카네이션 브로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자, 이렇게. 또 이건 이 모양이고, 또 이제 이파리를 좀 더 많이 좀 붙여봤는데, 예쁘게 이렇게 카네이션 만들어서, 예, 어버이날, 스승의 날 또 예쁘게 만들었으면 좋겠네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